의정부 하늘 아래 첫 번째 자부심. 의정부를 넘어 경기 북부권을 대표할 랜드마크의 탄생. 자부심이 하늘을 찌른다. 이제 의정부의 자부심은 녹양역 sky59가 대표합니다. 녹양역 sky59. 스케일은 압권, 입지는 특권. 의정부에 펼쳐진 새로운 하늘, 그 완벽한 조건에 모두의 시선이 머뭅니다. 시원하게 뚫린 도로가 전국을 좁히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개통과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로 서울 강남마저 가까운 이웃이 됩니다. 명문의 학구열과 품격 높은 쇼핑 인프라가 공존하는 곳. 1호선 녹양역 초역세권에서 녹양역세권 도시개발지구의 비전까지. 녹양역 sky59에서 당신의 선택은 확신의 느낌표가 됩니다. 59층 스카이뷰, 그 감동을 누리다. 59층 스카이를 누린다. 59층 높이 2581세대 매머드급 규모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만난다. 의정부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전망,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당신만의 풍경. 의정부 최고층에서 내려다보는 특별한 감동을 당신께 선사합니다. 초고층 view가 선사하는 눈앞의 파노라마. 창가의 풍경은 한 폭의 그림이 되고 집의 가치는 한 차원 올라갑니다. 실속이 돋보이는 선택. 스타일을 살린 대단지 구성. 탁 트인 전망의 스카이파크. 그리고 여유가 느껴지는 하늘공원과 테마정원. 만남의 장이 될 중앙광장과 아이들에게 상상력을 키워주는 어린이 놀이터에서는 쏟아지는 햇살만큼 행복이 가득히 쌓입니다. 녹양역 초역세권의 프리미엄을 누리다.
녹양역 초역세권의 가치를 누리는 특별한 입지의 프리미엄. 단지 바로 앞 녹양역이 이보다 가까울 순 없습니다. 1호선 녹양역을 나와 걸어서 약 3분. 녹양역 sky59에서는 전철이 곧 당신의 자가용입니다. 초역세권 생활로 이동은 더욱 자유로워지고 녹양역세권의 변화로 생활의 만족은 더욱 커집니다. 의정부에 없던 멀티플렉스 라이프의 시작. 의정부의 라이프 스케일이 달라진다. 녹양역 sky59의 special identity 멀티플렉스 라이프. 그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단지 내 대형 슈퍼마켓에서 마주하는 트렌디한 쇼핑 공간. 단지 안에 울려 퍼지는 스크린의 감동과 다목적 실내 체육관에서는 생활의 활력을 깨워줍니다. 생기 넘치는 생활과 노블 라이프를 위한 배려. 도서관에서 누리는 고요한 사색과 소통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 커뮤니티 속에 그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주거, 상업, 문화가 복합된 미니 신도시급 명품 주거지. 단지 앞으로 이어지는 또 하나의 비전, 미니 신도시급 도시개발 지구가 펼쳐집니다. 단지 앞 문화시설과 어린이 공원에서 즐기는 해피라이프, 중랑천 수변공원을 따라 만끽하는 에코라이프, 녹양역세권 도시개발구역을 품은 녹양역 sky59의 자부심만큼 당신의 라이프 스케일도 커갑니다. 의정부의 하늘을 리드미컬하게 수놓은 스카이라인. 그곳에서 당신의 삶도 당당해집니다. 가치가 별처럼 빛나는 곳. 생활이 명품이 되는 곳. 녹양역 sky59.